3점 테스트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를 보면 자, ABC는 상자성체, 강자성체, 반자성체 중에 하나라고 그랬죠. 자, 우선 솔레노이드 코일 안에다가 A를 넣고 자기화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A는 전류의 방향이 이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왼쪽이 N극, P가 S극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A를 B 위에 갖다 놓고 측정을 해봤더니 용수철 저울값이 원래 A 무게보다 더 커졌다는 얘기는 아래쪽으로 힘을 받았다는 얘기고 B는 위쪽으로 힘을 받았다는 얘기죠. 자, 자기화를 시켜서 자성을 제거했을 때 자기적 성질이 남아 있으니까 A는 강자성체가 되겠죠. 그리고 A와 B가 서로 잡아당기니까 B는 상자성체가 되고 그러면 C는 반자성체가 되겠네요. 그래서 문제를 보면 P는 S극이다. 예, P는 S극이 맞겠죠. 그리고 니은은 B의 무게보다 크다. 기역으로 적절하다. B는 A에 의해서 위쪽으로 당겨지니까 원래 B의 무게보다는 더 작게 되겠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자, 디귿은 다에서 용수철 저울의 측정값은 C의 무게보다 작다. 이제 다는 A를 C로 바꿨는데 A를 C로 바꾸면 C는 반자성체니까 자기장이 걸리면 반대쪽으로 유도가 됐다가 자기장을 제거하고 나면 원래 상태로 돌아가죠. 그리고 그래서 위에 C가 오면 B와 C 사이에서는 아무런 힘이 작용하지 않겠죠. 그래서 C의 무게는 원래 무게하고 똑같이 됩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렸네요. 맞는 것은 기역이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자, 2번 문제를 보면 균일한 자기장 영역 1과 2를 사각형의 고리가 지나가고 있네요. 자, 그리고 그림 나에서는 2에서의 자기장 세기가 P가 지나는 위치에 따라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기역은 P가 X가 2D를 지날 때 유도 전류가 흐른다. X가 2D를 지날 때는 2.5D를 지날 때는 이 위치에 있겠죠. P가 2.5D에 있겠죠. 그러면 이때 자기장 영역 B에서의 자기장의 세기도 B0고 방향도 둘 다 들어가는 방향이라 그랬죠. 그래서 균일한 자기장 영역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P가 X는 2.5D를 지날 때는 유도 전류가 흐르지 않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니은을 보면 B1은 2B0이다. 자, B1을 보면 자, 문제 조건에서 P에 흐르는 유도 전류의 세기는 P가 4.5D일 때, P가 4.5D면 고리가 이 위치에 있을 때가 P가 0.5D에 있을 때의 2배라 그랬으니까 이때는 자기장의 세기가 2배가 돼야겠죠. 그래서 B1은 2B0가 되겠네요. 그래서 니은을 맞겠습니다.
자, 디귿을 보면, 자, P에 흐르는 유도 전류의 방향은 P가 X가 0.5D를 지날 때, 0.5D를 지날 때는 아래쪽으로 자기장이 증가하고 있으니까 전류의 방향은 그걸 상실시키기 위해서 위쪽으로 자기장이 걸리는 방향이니까 아래쪽으로 흐르니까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겠네요. 그 다음에 P가 X는 3.5D를 지날 때는, 자, 3.5D를 지날 때는 이 위치에 있겠네요. 자, 3.5D를 지날 때는, 자, 3.5D를 지날 때는 이 위치에 있고 P에 자기장이 증가하니까 dt분의 d파이도 증가하고 있죠. 자기 선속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때도 유도되는 전류의 방향은 자기 선속을 감소시키는 방향이니까 역시 시계 방향으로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게 증가하니까 시계 방향으로 유도 전류가 흘러서 감쇄시키겠죠. 그래서 P가 0.5D일 때와 3.5D일 때의 전류의 방향은 같게 됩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겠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니은 디귿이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자, 3번 문제를 보면 우선 조건에서 A와 C에 유도되는 전류의 방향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같고 유도전류 세기도 같다 그랬죠. 반시계 방향으로 A와 C에서 유도되는 전류가 같다 그랬죠. 문제를 보면, 자, 기역은 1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감소한다. 자, 1에서 보면 지금 자기장이 지면으로 들어가는 방향인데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기 위해서는 유도되는 전류의 방향은, 유도되는 자기장은 지면으로부터 나오는 방향이 되겠죠. 자, 지면으로부터 나오는 방향으로 유도되려면 지면으로 들어가는 자기장의 세기가 증가해야겠죠. 그래서 1에서는 자기장이 증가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네요. 자, 니은을 보면 단위 시간당 자기장의 변화량의 크기는 1에서가 2에서보다 크다. 자, 유도되는 전류는 유도되는 기전력하고 비례하겠죠. 그래서 dt분의 d파이라고 그러면 dt분의 db 곱하기 a가 되겠죠. 근데 a는 상수니까 a 곱하기 dt분의 db가 되겠네요. 그리고 A에서의 면적은 s라 그러면 C에서의 면적이 4s가 되겠죠. 그러면 A의 자기장의 변화율하고 B의 자기장 영역 2에서의 자기장의 변화율을 생각해 보면 영역 1에서가 영역 2에서보다 자기장의 변화량이 4배가 돼야겠네요. 그래서 1에서가 2에서보다 크다, 4배가 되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겠습니다. 자, 디귿을 보면 유도전류의 세기는 B에서가 C에서보다 크다. 자, B와 C를 비교할 때는 우선 영역 1과 2에서 유도되는 크기를 보면, 자, B의 영역 2에 속한 부분과 C의 반쪽 부분에서 같은 크기의 자기장이 생기는데, B와 C의 왼쪽 부분을 생각해 보면 여기가 C의 왼쪽 부분보다 4배가 큰 전류가 흐르겠죠. 그래서 B에서가 C에서보다 더 큰 전류가 유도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겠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니은 디귿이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4번 문제는 자, 왼쪽에 높이 H 지점에서 자석을 놓았더니 P를 지나고 솔레노이드를 지나서 Q를 지나서 왼쪽에 높이가 H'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솔레노이드를 지나서 왼쪽으로 가고 있죠. 이때 중요한 게 이제 막대자석의 오른쪽 경사면에서 내려와 Q를 지날 때 LED의 빛이 방출된다 그랬으니까 오른쪽으로 올라갔다가 Q를 지나서 이쪽으로 들어갈 때 LED의 빛이 들어온다 그랬죠. LED의 빛이, 자, 왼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들어갈 때 S극이 가까이 오고 있으므로 S극을 밀어내는 방향으로 생겨야 되니까 전류의 방향은 LED에서는 왼쪽으로 흐르겠네요. 그러면 이게 순방향이 돼야지 불이 들어오니까 이쪽이 P형, X가 N형 반도체가 되겠네요. 자, 문제를 보면 자, X는 N형 반도체이다. 네, 기역은 맞겠습니다. 자, 니은은 가만히 놓은 막대자석이 왼쪽 경사면에서 내려오는 P를 지날 때는, 자, P를 지나게 되면 이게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N극이 왼쪽으로 생겨야겠죠. 자, N극이 왼쪽으로 생기기 위해서는 전류의 방향이 아까와 같이 LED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겠죠. 자, 이때는 빛이 들어오겠죠, LED에. 그래서 니은도 맞겠네요. 자, 디귿을 보면 오른쪽 경사면에서 막대자석의 속력이 0이 되었을 때 A의 높이는, 자, A의 높이가 H'이라 그러면 H보다 작다. 자, 우선 왼쪽에서 출발했을 때 얘가 솔레노이드를 들어갈 때는 힘을 보면 솔레노이드가 밀어내는 힘이 작용을 하겠죠. 그 다음에 솔레노이드를 통과할 때는 얘를 당기는 힘이 작용해 가지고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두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마찰력과 같은 역할을 해서 얘의 속도를 줄여주겠죠. 그래서 Q를 지날 때는 P를 지날 때보다 속도가 줄어들어 있겠죠. 그래서 H보다는 H'의 높이가 더 줄어들어 있겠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겠네요. 4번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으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